전국에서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가 가장 많은 경남. 평생 일본의 진정한 사죄를 바랐던 김복득 할머니가 지난해 돌아가시면서 등록된 피해자 이백사십 명 가운데 생존자는 경남에 네 명, 전국적으로는 스무 명만 남았습니다. 피해를 증언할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이 떠난 뒤 우리 사회는 아픔의 역사를 어떻게 기억해야 할까? 서울대학교 연구진은 경남에 아직도 드러나지 않은 피해자가 있다며 정부 주도의 체계적인 지역조사를 촉구했습니다.
발굴해서 그분들도 위안부 피해자로서 인정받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일본 정부와의 어떤 그 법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어 향후 이제 위안부 피해자들에 대한 연구를 좀 더 촉진시킬 수 있는.
시민단체는 일본군 위안부 경남 역사관을 지어 기억을 계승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피해자가 어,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기억 계승을 위한 장치는 무엇보다도 절실하다. 역사관 건립은 바로 이 두 역사를 어, 기록하여 알아야 할 책임과 기억해야 할 책임을 실현하고자.
세미나를 준비한 경상대 사회과학연구원은 소녀상이나 역사관 등을 통해 추모하는 것이 피해자를 치유하고 전쟁범죄의 재발을 막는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경남 지역의 위안부의 실태는 어떤 것인가? 이분들을 추모하고 기억하고 그리고 미래를 기약할 수 있는 역사 추모 기념관, 어, 이런 건립을 지역민들과 함께.
지역 곳곳에 서린 뼈아픈 역사를 잊지 않기 위한 학계와 민간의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